아이들을 위한 육아템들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 뽀로로 사운드북과 시크릿쥬쥬 퍼즐을 비롯해 핑크퐁, 브레드이발소 관련 제품도 만날 수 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뽀로로 영재 사운드북으로 영어와 한글 단어를 즐겁게 배우고 퀴즈도 풀어요. 아이들의 언어 발달을 돕는 놀이책, 토이북을 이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깜찍한 아기상어와 함께하는 즐거운 운전놀이. 핑크퐁 아기상어 첫 운전놀이 멜로디완구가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아이들의 상상력과 즐거움을 키워줄 완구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아이의 지능을 키워주는 즐거운 놀이책, 지능 쑥쑥 스티커 파티 오백으로 신나는 놀이를 시작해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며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폭신폭신 쿠션 스티커로 브레드이발소 친구들과 즐거운 놀이 시간을 가져보세요. 키움터 놀이책, 토이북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사천구백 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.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우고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요. 일 위입니다. 시크릿쥬쥬 별의 보석 아이큐 가방 퍼즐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사고력과 창의력을 키워주는 놀이책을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